가서 울자고. <laughs> 흰색 옷 입고 가. 이러면서 아련하게. 이러고 가. <laughs> 뒤에서 이렇게 아련하게 쳐다보고 이러고 가는 거야. <laughs>
오히려 좋아.
뷔페 안 먹어, 뷔페 안 먹어. <laughs> 신랑 친구 있는 쪽에서. <laughs> 누가 봐도 신랑 친구 측인 것 같은 사람들 근처에서. 아니면 신랑 <laughs> 회사 사람들. <laughs> 누가 봐도 회사 사람들인 거. <laughs>
확실한 건 꼬마아이 한 명 손잡고 뒤에서 울면 더 효과가 직방 아님?
아이, 그거는 <laughs> 꼬마 안 돼. 꼬마까지 데려가면 너무 그 시나리오가 너무 딱 그거니까 그냥 열린 결말로 냅둬야지.
똥배라도 몇 번 쓰다듬어 그럼 크크.
안 돼요. 저희 뱃속에 행복이는 절대 지켜야 돼요. 행복이, 행복이 안 돼. 숙변이라니! 오늘도 한 친구 건강하게, 건강하게 나왔습니다. 태어났습니다. 순산이에요, 순산. <laughs> 이름 지어주자. 이미 너무 멀리 가버렸어, 걔는. 이제 다시 새로운 애한테 이름을 지어줘야지. <laughs> 새로운 애는 행복이야. 이미 간 친구는 이름 기억 안 나고 이제 얘는 행복이니까. 얘가 행복이. 얘가 행복이. 지금 배에 있는 친구가 행복이니까. 이 친구 순산하면 또 다시 그때 말씀드릴게요.
딴딴딴딴 딴딴딴딴. 행복이 오늘 뭐 먹고 싶대? 행복이 출산 예정일 언제일까요? 아, 오늘은 이미 순산했을까? 내일 아니면 모레지 않을까요? 1일 1동을 잘 못하기 때문에 1일 1순산을 잘 못하거든요. 먹은 게 생각보다 없어서.